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사이 방송을 잘 못했어요. 복장이 편해야 되는데 머리가 뒤숭숭하고 해골이 복잡하고 참 어느 거 하나 봐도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어서 제가 참 세상 말로 세상에서 <clears throat> 살맛이 안 나고요. 결론은 딱 지어졌네요. 결말은, 대한민국의 결말은 뻔한데요. 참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해결은 못할 것이니까 제가 곰곰이 많이 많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아주 어렸을 때, 서울에서 강릉 가는 영동고속도로가 이제 생겼어요. 생겼는데요. 이 고속도로가 생겼다고, 뭐 경부고속도로도 마찬가지고, 고속도로가 생겼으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몇 년도에 지금 영동고속도로가 개통이 된지 모르겠는데요. 어렸을 때, 이 영동고속도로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요, 소 키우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얼마나 얼마나 불행했는지 몰라요. 이 소 도둑놈들이요. <clears throat> 소 도둑놈들이 그냥 옛날에는 감히 소를 훔쳐간다고 뭐 이러는 게 잘 없었어요. 근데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니까 이 소 도둑놈들이 뭐 고속도로 옆에 마을 쭉 가면서 옛날에는 뭐 이 소가 전 재산이에요. 전 재산. 근데 소 키우는 사람들이 소도둑을 맞기 시작을 했어요.
마을로다가 소를 훔쳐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이 도둑놈들이 그 탑차 안에서 소를 훔쳐다가 소를 잡아가지고 죽여가지고 이 소 도둑질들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하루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소가 잊어버려가지고 보니까 뭐 이건 흔적도 없어요. 제가 이제 오늘 아침 이런 생각이 나요. <clears throat> 이 소 도둑질을 해서 이 동네 사람들이 옛날에는 뭐 전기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 도둑놈들이 소 키우는 사람들 소를 훔쳐다가 그 탑차 안에서 잡아가지고 훔쳐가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 너무 많았다 그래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제가 좋아했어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요. 설세면, 음력 설세면 제가 63년생이니까 63인데요. 참 지금까지 살면서 죽을 고비도 많이 있었고, 슬픈 날보다는 기쁜 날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저는 <clears throat> 수많은 사람들을 제가 만나면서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정말 이 대한민국이 폭삭 망할 수밖에 없다. 정말 쫄딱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계속 외쳤어요. 제가 오은영 선생님 뭐 <clears throat> 금쪽 같은 내 새끼인가 뭐 이런 걸 제가 보고, 또 부부간에 자격도 없는 자들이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돼서 또 떡 치는 거는 동물적인 보호 본능으로 떡을 쳐서 애새끼를 내질러서 정말 자격이 없는데 애새끼들 보는 앞에서 인간 쓰레기 말종짓을 하고 가정이 얼마나 많이 쪼개졌어요.
황혼 이혼이 얼마나 많아요. 신혼여행 가서 쪼개져서 이혼하는 인간들. 얼마 살지도 못하고 이혼하고, 이혼이 물 먹듯이 밥 먹듯이 이혼을 하고, 황혼 이혼에다가 고독사에다가, 얼마 전에 보니까 이제 30대도 고독사가 있다래요. 30대에도. 옛날에는 50대, 60대인데요. 그 오은영 선생님이 이제 그 애들도 마찬가지로 그 MAB가 자격이 없으니까 그냥 떡 쳐서 내질렀으니까 어려서부터 아이들이 보고 배우는 게 없어요. 보고 배우는 게 없으니까 정말 이 아이들이 얼마나 불행하게 큰지 몰라요. 오은영 선생님이라는 분은 신경정신과냐, 정신건강의학과인지 뭐 하여간 정신과를 공부하신 것 같은데요. 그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막 잘 설득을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주로 해요. 제가 거의 한 20년 전에요. 20년 전에. 옛날부터 제가 7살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놀았으니까 제가 뭐 어떤 사람이겠어요. 저희 아버님, 친구 아버님이니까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106살. 그러니까 친구 아버님들하고 노인네들하고 제가 노는 사람인데요. <laughs> 말똥 해드리고 그랬는데요. 제가 이제 어려서부터 보고 한 20년 전에 사람들이 개를 키우다가 뭐 아파트를 가니까 개를 못 키우니까 저한테 개를 키워달라고 주고 뭐 막 그래요. 고양이도 그냥 정이 들었는데 끝까지 책임을 못 지고 키워달라고 이제 그래서 여러 마리를 키웠어요. 여러 마리를 키우고 닭도 여러 마리 거의 100마리를 키우고 이제 이래서 알라면은 전부 나눠드리고 농사져 갖고도 다 나눠드리고 제가 이 간까지 떼어주고 뭐 그럴 때는 그래도 뭐 나쁜 사람이겠어요. 제가 33년 전에 제가 처할머니 치매 노인네도 업고 와서 제가 모시고 승현이 할머니들이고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제가 이제 밥 해드리고 모시고 이제 더불어 사는 거죠.
근데 이 개새끼가요. 이 개새끼가 말 안 듣고 밥을 주러 가도 이제 이빨을 드러내고 막 이렇게 아주 아주 사나운 개새끼가 있었어요. 저는 짐승을 좋아해도 사람을 좋아해도 아이들을 좋아해도 저는 엄연하게 저는 선이 있어요. 제가 앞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뭐 제가 크리스찬이니까 어떻게 쓰실런지는 모르지만 제가 개새끼를 <laughs> 제가 생각해도 무서워요. 이빨을 드러내고 깨물으려고 이제 그래요. 옛날에도 보니까 이웅종 그 소장이라고 개 훈련시키는 그 소장님도 개새끼를 버릇을 못 고치는 그런 개새끼가 있더라고요. 도사견인데 이게 끊어져 가지고 동네 막 소를 가서 소 다리를 깨물고 염소를 죽이고 뭐 이런 개새끼를 갖다가 제가 어떻게 다 그걸 봤는데요. 결국에는 안락사를 시키더라고요. 개새끼도요. 안 되는 건 안 돼. 아무리 뭐 훈련을 시키면서 먹이를 줘도요. 개새끼도 이 개로 사는 걸 포기하는 이런 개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버르장머리 고치는 제가 전문가예요, 전문가. 그래서 제가 이제 개를 목을 매서 이제 목줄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제가 잡아 당겼어요. 그래서 이제 잡아 당겨서 몽둥이 그냥 물풀의 나무라고 옛날에 도끼자루 하고 그러는 걸 제가 이게 사람을 물으면 안 되잖아요. 이 닭이 사람을 쪼고 개가 사람을 물고 주인을 문다는 것은 그건 죽을 짓을 하죠. 죽을 짓을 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줄을 잡아 당겼어요. 제가 뭐 호락호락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한 거의 20년 된 넘은 것 같은데 다른 개들은 다 말을 듣는데 요게 말을 안 듣고 이빨을 드러내고 사람을 깨물으면 이건 뭐 죽을 짓을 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잡아 당겨서 두드려 팼어요. <laughs> 패니까 오줌을 싸, 오줌. 다 사람들이 우습게 보는데 저는 그냥 뭐 이렇게 사람들을 누구든 간에 저는 우습게 보지 않는데 잡아 당겨서 조지니까 오줌을 질질 싸. 그래 잡아 당겨가지고 더 조졌어요. 나중엔 똥을 막 질질 싸는데 딱 그래놓고 제가 놔뒀어요. 그 다음부터는요 어디 이빨을 드러내.
제가 동물을 두드려 패갖고 뭐 잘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은요, 제가 가정이 무너졌다고, 가정의 질서가 무너져서 대한민국이 폭삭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계속 계속 외쳤어요. 아, 이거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다 무너졌어요. 공무원 세계도 다 무너졌다니까요. 제가 이 공무원들이 어쨌든 이 공부를 한 인간들이 공무원 시험을 쳐서 공무원이 되면요, 이 공무원의 책임과 의무는 이 백성들한테 봉사해야 되는 거고 정말 헌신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는데, 이 공무원들의 이 책임과 의무 자체가 대가리가 돌다 보니까 착한 사람들도 계속 좀 있겠지만 완전히 타락을 했어요. 타락을. 경찰이 타락을 하고 검사가 타락을 하고 판사가 타락을 해서 정말 이 나라가 썩을 대로 썩었어요. 화성 8차 사건 윤석열 씨가 대표적인 건데 뭐 형사보상금 몇십억을 못 받았다네. 검사가 잘못했다고 그걸 찾지를 못했다고 이런 짓들을 한다니까. 경찰이 고문을 하고, 이게 지금 김신혜 씨도 제가 누구 편이냐고, 저 김신혜 씨 언론을 통해서만 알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분도 경찰이 허위 자백을 시키고, 이건 뻔한 거야. 끌어다가 지장을 찍게 만드는 건지 이건 다른 게 없어. 정말 화성 8차 사건 윤석열 씨를 20년 동안 무기징역을 깜빵을 살릴 때는 경찰이 개입을 했고 검사가 개입을 했고 판사가 개입을 했어요. 아무 죄 없는 윤석열 씨를 20년 동안의 깜빵에 살린 자들은 이 배운 자들, 판사가 검사가 경찰이 이런 짓들을 했다니까. 그래도 이 억울하게 만든 자들을 이런 경찰, 판사, 검사가 깜빵에 가느냐? 깜빵 가지 않아. 가해자 피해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자들은 이거 목다람에서 죽여도 이건 분이 안 풀린다니까요.
백성들이 세금을 내서 공무원들이 밥을 먹고 살면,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살면 백성들에게 봉사할 이건 의무가 이건 당연히 따라가요. 한두 가지냐. 자동차 운전면허도 사방 어지 떠지 다 내주고 이 백성들의 호주머니를 터는 자들이 경찰들이 경찰들. 자동차는 옛날에는 똥차가 많아서 차가 얼마 달리지를 못하니까 경제속도가 뭐 고속도로에는 뭐 100km, 뭐 110km도 있는데 차는 200 몇십 킬로까지 나가잖아요. 구간 단속을 만들어 놓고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30km, 서울에도 전체 50km. 운전면허를 내줄 때 자격 있는 자들을 운전면허를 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완전히 대가리가 돌아서 그래요. 가정이 무너졌다니까요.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이 이념 전쟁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은 아주 완전히 반토막이 났어요. 제가 오늘 우리 동네에 똑같아요. 지금 대한민국처럼 완전히 그냥 동네가 두 조각이 나가지고 뭐 이장 투표를 했는데 뭐 하나가 무효표가 나왔는데 뭐 이걸 다시 해야 된다고 뭐 떠들어 제키고 이장 당선되신 분이 뭐 임명장을 받아야 되는데 읍사무소에서 읍장이 안 준다라고 뭐 그래요. 1시에만 만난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불러랬는데요. 이게 이장이 되고 안 되고 이 대가리의 정신 상태가 제대로 박혀 있느냐. 이장, 동네 리장이지, 리장. 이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동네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는데 그 이장을 되려고 지랄 발광 떼는 게 떠는 게 돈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는요, 대한민국은 그냥 끝장이 났어요. 끝장이 나서 가정이 무너졌고요. 질서가 다 깨졌고 우리 육신의 몸도 마찬가지예요. 몸의 질서가 깨지면 모든 질병이 다 오게 돼 있어요. 나라가 다 썩었고 질서가 다 깨졌어요. 특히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대한민국은요, 교회가 썩었어요. 제가 썩었다는 걸 썩었다고.
특히 교회 지도자들이, 목사가 대가리가 도른 인간들이 너무 많아. 대가리가 도른 인간들이. 참말이라니까요. 왜냐하면 자격이 없는 자들이 신학대학 나와서 목사가 되면 이게 끝이요. 본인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성도들의 호주머니를 터는 거와 마찬가지요. 성도들은 잘 모르니까 헌금을 하고 감사 헌금을 하고 뭐 11조 헌금을 하고 맨 돈 내라고 있잖아요. 이거 삐끼 짓을 하는 거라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하는 이런 짓을 한다니까. 그러니까 썩었다니까요. 제가 수없이 말씀드려요. 대한민국의 크리스찬이 뭐 약 1200만, 1000만 그러지만 1000만 명의 3%만 깨끗하다고 하면 대한민국은 이래 썩지 않아요. 대한민국을 역적 윤또라이 새끼가, 제가 역적이라래요. 문재인 이 새끼는 역적이고 빨갱이 새끼라래고, 이재명 이 새끼는 악질이라래요. 제가 악질. 인간의 탈을 쓰고 이런 자들은 인간 쓰레기 말종이라. 백성들은 역적 문재인 이 새끼 똥구녕을 빨고 역적 윤석열 이 새끼 똥구녕을 빨면서 지금 대한민국이 아작이 났어요. 제가 수없이 외쳤어요. 저는 지어내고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 하나님이 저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환상을 통해서 세 번씩이나 대한민국의 멸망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힘있게 말씀드린다니까. 역적 윤석열 이 새끼가 계엄령을 선포하는 것도 제가 미리 알았고요. 역적 윤석열 이 새끼가 나라를 거덜내키고 완전히 끝장을 낸 상태에서 대한민국이 멸망한 후에 이게 끝이 난다. 제가 계속 그랬어요. 지금 미국의 LA 산불 때문에 난리가 나는데요. 잠시 잠깐 후에 대한민국에 닥쳐질 그 장면을 보여준다. 똑같이 보여준다. 산과 들과 도시가 불바다가 된다. 제가 수없이 말씀드려요. 제가 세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셔서 자세하게 봤어요.
폭동이 일어나요. 굶어 죽어요. 죽은 시체가 길에 널브러져요. <clears throat> 그 짱이 났어요. 지금 뭐 내전이니 뭐 떠드는데요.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정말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는 이 죄값이 부모가 저지른 죄값은 반드시 부모가 죄값을 치르고요. 자식이 치르게 돼 있어요. 틀림없어요. 역적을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라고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놈을 대통령이라고 똥구녕을 빨아쳐먹으니까 술또라이를 갖다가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이 좌파 새끼를 완전히 도른 인간 쓰레기 말종을 대통령이라니까 나라가 망하는데 결국에 대한민국 백성들이 이 죄값을 치러야 된다. 제가요 애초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제 방송이 폭파당하고 두 개씩이나 폭파당했지만 전 사실을 사실대로 말을 해요. 똥을 똥이라고 된장을 된장이라 했는데요. 지켜보셔라. 제가 뻥치는지 거짓말 치는지 주식이 휴지가 되고 가상화폐니 아파트값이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대기업이든 다 죽어 자빠진다. 끝장이 난다. 한국은행의 이창용 이 새끼하고 뭐 최상목인가 뭐 이 또라이 새끼들이요. 대가리가 돌아서 그래요. 대가리가 돌아서. 뭐 상반기에 뭐 몇 수십조 원을 푸니 어쩌니 대가리가 돌아서 그래요. 이 또라이 새끼들이니까. 공부를 족발랐다고요. 공부를. 대가리가 도른 놈들이라니까. 도른 놈들. 제가 또라이 그러잖아요. 또라이. 인생은 공부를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인생은 삶의 지혜를 통해서 사는 거지. 어떻게 지금 대한민국이 복을 받겠냐고요. 인간 쓰레기 말종들이 나라를 아작을 내키고 IMF 때 뭐 구제금융 97년 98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까짓 건 상상도 하지도 못해요. 이 비극이 지금 대한민국에 닥쳐와요. 농민들이요. 다 죽어 자빠져요. 다 죽어 자빠진다니까. 역적 빨갱이 문재인 이 새끼가 저지른 죄값은요. 용서받지 못해요. 20대 국회의원 234명들이 저지른 죄값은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해요. 지금 뭐 국민의 역적당에서 권성동 이 새끼, 이 새끼는 이구아나 새끼요. 역적 윤석열 이 새끼도 이구아나 새끼요. 이게 얼굴의 성격이 다 나타나요. 사기꾼들이 사기꾼들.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 그렇다니까요. 지금 질병이 10,000가지가 넘는다래요. 현대의학으로 약 70여 가지를 고친다는데 감기를 고칠 수 있냐고. 감기를. 족발했다고 공부를 존나게 하느냐고. 못 고친다니까요. 뭐 아토피를 딱 고쳐요? 당뇨를 딱 고쳐요? 암을 고쳐요? <clears throat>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해야 인간의 질병을 고칠 수가 있는 거고, 근본적으로 이 밥상머리 예절교육이 무너졌는데 어른애가 없는데, 어른애가 없는데, 가정에서도 어른애가 없어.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라니까요. 질서가 깨져서 어른애가 없는데 지나가는 어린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이런 아이들이 꿈이 있었는데 꿈이 없어. 존경할 만한 인물이 없다니까, 인물이 없다니까. 다 더럽다니까. 이 죄를 지어서 너무 개욕질이 난다니까. 인간 쓰레기 말종이니까. 정말 대통령인 자리가, 예? 10원도 월급도 없고 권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대한민국 백성들에게 효도해야 된다 그러면 하겠냐고. 목사들이 정말 이름도 돈이 월급도 없고 지가 일을 해서 봉사 이거 할 인간들이 없어요. 없어요. 이 돈 때문에 마탱이에 가서라는 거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여간에 이제 끝장이 다 됐어요. 이제 뭐 역적인 또라이 새끼는 뭐 내란을 일으킨 새끼는 사실이니까. 근데 고분고문에서 뭐 이게 끝나느냐? 안 끝나요. 이건 나라가 망해지 끝난다래잖아. 지금 완전히 코딱지만한 대한민국에서는 남북한이 갈라지고 전라도 경상도 갈라지고 좌파 우파가 갈라져서 서로를 못 잡아먹어 죽어. 지금 저희 동네도 있는데 오늘 제가 1시에 가서 이거를 이제 버리장머리들을 고치려고 <clears throat> 그 전에 이 이장 탄핵을 제가 시켰는데 이 자격 없는 쓰레기들이 개좆도 아닌 것들이 꼴값 육값을 떨어요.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그 꼴값 육값을 떨어. 공무원도 마찬가지로 정년퇴직이 있는 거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아니 판사 검사가 공무원이지. 그게 군림하면 되겠어요? 군림하면? 저도 애들 몇 명과 같이 살지만 얘네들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제가 살살 낀다니까. <laughs> 하여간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나라는 끝장이 났고 대한민국을 살려줄 나라가 없어요. 미국 때문에 일본 때문에 다른 나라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끝장이 났고 가계부채 국가부채로 인해서 다시는 대한민국이 회복할 수 없어요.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정말 이 가짜로다가 이 사기꾼들이 역적들이 죄 없는 분을 깜빵에 보내서 4년 9개월 동안 깜빵을 살리고 나라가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백성들이 망해야 된다. 대한민국이 망해야 꽃에다 하나님의 심판이 공의롭고 정의롭다. 전 그렇게 확신하고 살아요. 눈이 왔어요. 미끄러지지 않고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오늘 하루도 잘 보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